예, 안녕하십니까. 오늘 영화를 제작한 권순도 감독이라고 합니다. 제가 금란교회에 15년 만에 왔습니다. 예, 김홍도 목사님 계실 때 목사님 굉장히 애국자분으로 기억을 하는데 제가 6.25 관련해서 영화를 만들었을 때 초청을 해서 상영을 하게 해주셨습니다. 예, 그리고 이제 시간이 흘러서 15년 후에 여기 오게 됐는데 오늘 보실 영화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백선엽 장군님에 대한 영화입니다. 뭐 영화에서 다 소개를 하기 때문에 제가 영화에 대해서는 얘기를 하지 않겠습니다. 근데 이 영화가 지금 굉장히 큰 탄압을 받고 있습니다. 저희가 국회에서 시사회를 했습니다. 근데 보통 국회에서 이제 영화 시사회를 하면은 국회의원 한 분이서 주최해서 이제 하는 게 대부분이거든요. 저는 그런 경우밖에 보질 못했는데 이번에는 네 분의 국회의원께서 이거를 주최해서 해주시고 또 유영원 의원이라는 분이 옆에서 보조를 해주셨어요. 그래서 실제로 5분이 주최를 해주시고 많은 국회의원님들이 와갖고 이거를 보고 이제 추천해 주셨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 첫날 시사회 하는 날부터 이 백선엽 장군님을 친일파라고 칭하는 그 어떤 당에서 한 10명이 와갖고 피켓을 들고 이거 친일파 미화 영화를 왜 신성한 국회에서 트냐 이렇게 하면서 막 난리를 쳐가지고 <laughs> 소란스러웠습니다. 예, 근데 그 영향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이게 19일부터 전국 극장 개봉을 했는데 오늘 이후로 거의 이제 극장에서 보기 어렵게 됐습니다. 네. 극장에서 저랑 뭐 대선 전에 계약을 뭐 했기 때문에 전국 개봉을 해주긴 했으되 신용만 한 그런 이제 형식이 돼버렸습니다. 그래서 개봉을 했는데 이제 뭐 전국 한 40개 극장에서 이제 개봉을 해줬는데 이 상영 시간이 거의 그러니까 하루 한 회 조조로 거의 초조로 다 배정을 해가지고 뭐 직장인이나 학생들은 갈 수 없는 시간에 이렇게 배정을 해가지고 이게 신용은 했지만 당연히 뭐 성적이 안 좋겠죠. 조조 위주로 됐으니까. 그 롯데 쪽에는 얘기해가지고 롯데는 지금 서울 2개 극장을 간신히 더 목금 이렇게 열어주고 혹시라도 그때 관객이 차면 더 연장해주겠다 이렇게 굉장히 홀대받는 그런 영화입니다. 사실 이분에 대해서 재평가가 돼야 되고 또 우리가 이분의 삶을 보면서 우리 마음속에도 애국심이 굉장히 들끓어야 되는데 오늘 보시고 여러분들께 그런 마음이 드신다면은 저는 참 이거 영화를 만든 보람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